안녕하세요. 카반하다의 이윤아 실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가성비의 끝판왕입니다.
맞아요.
SUV의 대명사인 제가 또 오늘 준비한 차량은 QM6 차량 한번 준비를 했는데 1,000만 원 초반대에 구매할 수 있는 중형 SUV?
그렇죠.
근데 1,000만 원 초반대라고 옵션이 안 들어갔다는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 S링크 패키지부터 19인치 알로이 휠부터 등등등 많은 옵션들이 들어가 있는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했으니까요. 차량 상태 한번 보러 가실게요. Let's go. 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스펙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전체적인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르노 코리아의 QM6 가솔린 2륜 RE 등급에 있는 차량입니다. 2018년 2월에 등록된 2018년식의 차량으로요. 키로수도 딱 적당한 키로수를 가지고 있고 제일 많이 찾으시는 옵션이 사실 S링크 패키지거든요.
그렇죠.
그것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했으니까요. 전체적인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 색상은요, 화이트 바디를 가진 차량이고요. 앞에 유리 상태, 썬딩 상태 훌륭합니다. 하지만 중고차만의 미세한 사용감은 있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앞에 본닛 부분이요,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그릴이나 범퍼 하단부도 약간의 뭐 사용감이 없다는 건 거짓말이지만 그래도 훌륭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자, 이 차량 또 1,000만 원 초반대라고 HID 헤드램프 아닙니다. LED 퓨어비전 헤드램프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당연히 시인성까지 훌륭한 그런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했고요. 전반적으로 굉장히 관리 상태가 좋은 차량이고요. 자, 저희는 이제 운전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운전석 측면부 상태 한번 볼게요. 운전석 측면부 휀다 상태도요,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 QM6는요, 이 라인이잖아요. 크롬의 적절한 사용이 너무너무 아름다운 그런 차량이고요. 아래쪽으로요, 19인치의 투톤 알로이 휠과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이것 또한 추가 옵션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휠 상태요, 약간의 사용감, 주차 흠집은 조금 있는 차량이고요. 앞 타이어 트레드 약 40% 정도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자, 사이드 리피터 부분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은 없지만 모서리 부분에 약간의 미세한 붓터치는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또 중형 SUV에서 간지의 상징, <laughs> 사이드 스텝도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탑승 시 굉장히 용이하게 탑승을 할 수 있다는 점. 자, 앞도어, 뒷도어, 뒤에 휀다까지 아주 훌륭한 관리 상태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제일 기스가 많이 나는 손잡이 부분에 생활 PPF 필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생활 PPF 필름 위로 약간의 사용감은 있지만 저희는 따로 제거를 하지 않았지만 혹시나 구매하시고 마음에 안 드시면 제거를 해주셔도 좋습니다. 자, 아래쪽 휠 한번 볼게요. 휠 상태 깔끔하지만 약간의 사용감은 조금씩 있고요. 뒷타이어 트레드 약 60% 정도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자, 저희는 이제 후면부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후면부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에서도 제가 크게 고지해드릴 부분 없는 깔끔한 상태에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뒤에 유리 상태, 썬팅 상태 훌륭합니다. 뒤쪽에 테일 램프 또한 LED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양쪽 모두 파손이나 흠집, 백화 현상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고요. 아래쪽 범퍼 하단부도요. 훌륭합니다. 자, 이제 트렁크 공간 한번 볼게요. 자, 안쪽으로 아주 넉넉한 수납 공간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 아래쪽으로 또 작은 수납 공간도 있는데 사실 이거를 제거하고 쓰신다면 충분히 또 큰 짐도 충분히 실으실 수 있는 다용도로 사용하시기 좋은 적재 공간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요, 기본 수리 키트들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가니쉬 부분은 약간 트렁크 공간과 가니쉬 부분은 짐을 싣는 공간이기 때문에 약간의 미세한 사용감은 조금 있는 차량입니다. 근데 또 우리 2열을 안 젖혀볼 수가 없잖아요. 짠! 공간 어때요, 영피디님?
와, 넓다.
공간감이 아주 훌륭합니다. 그래서 차박, 차크닉, 레저 활동, 특히나 요새 낚시 다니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렇죠.
낚시 가셔가지고 약간 작은 매트리스 있잖아요. 깔아놓고 충분히 쉴 수 있는 공간이 나오기 때문에 특히나 이런 1,000만 원 초반에 있는 가성비 SUV 중에서도 이렇게 다재다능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저희는 이제 조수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조수석 측면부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측면부 휀다 상태도요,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약간의 미세한 붓터치가 조그맣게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아래쪽으로요, 약간 아쉽게도 주차 흠집이 조금 있는 차량이고요. 앞타이어 트레드 약 40% 정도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사이드 리피터 부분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은 없지만 미세한 붓터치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사이드 스텝은 조수석 쪽에서도 만나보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앞도어, 뒷도어, 뒤에 휀다까지 최고. 자, 아래쪽 휠 한번 볼게요. 휠에는요, 미세하게 사용감 정도는 조금 있는 차량이고요. 뒷타이어 트레드 약 60% 정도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전반적으로 그래도 이 정도면 훌륭한 관리 상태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맞아요. 네.
자, 이제 중고차를 구매하실 때 꼭 보셔야 하고 꼭 확인하셔야 할 성능 기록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능 기록부 첫째 장! 짠! 네, 이 차량 단순 교환 무사고에 있는 차량입니다. 중고차 특성상 볼트 체결 부위가 교환이 되면 단순 교환 무사고에 있는 차량으로 들어가는데 정말 단어 그대로 단순 교환 무사고급에 있는 차량이니만큼 외판만 교환이 되어서 당연히 주행상에 전혀 문제 없고요. 이것 때문이라도 가격적인 메리트를 충분히 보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교환된 부분은요, 앞쪽, 양쪽 휀다와 본닛 부분 세 군데가 교환이 되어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아, 근데 이거는 딜러들은 있잖아요. 한 약 7개 정도가 있어야 돼. <laughs> 단순 교환이 한 7개 정도가 있어야 딱 완성이 되는 차입니다.
맞아요.
정말 단순한 교환입니다. 자, 그렇게 항상 교환된 부위가 어디인지는 꼭 인지하시고 중고차를 구매를 하셔야 되시고요.
자, 두 번째 장! 짠! 네, 이 차량 엔진 미션 주요 부품에 전혀 문제없고 성능지에 all 양호! 미세누유 한 방울도 없는 아주 깔끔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저희는 이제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Let's go! 2열에 탑승을 해 있습니다. 2열 시트 컨디션이요, 훌륭하네요. 거의 사용감이 없다시피 한 그 정도의 아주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위쪽 헤드 부분도 아주 잘 관리를 해주셨습니다. 전반적으로 일단은 시트 컨디션이나 위에 헤드 부분 컨디션 훌륭하고요. 공간감 넉넉합니다. 성인 여자 기준으로도 충분하고 저희 PD님 기준으로도 충분히 넉넉한 공간감 나오는 차량이고요.
그렇죠. 제가 뭐 185 정도 되니까 충분합니다.
제가 일하는 사람이 누군가요?
네.
<laughs> 네, 자, 그만큼 공간감은 당연히 넉넉한 차량이기 때문에 패밀리카로 사용하시기에도 아주 충분한 그런 차량이고요. 가운데 부분에 송풍구 들어가 있고 아래쪽으로 12V 시거잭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뒷자리에 열선 어디있어요? 열선 이쪽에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열선 버튼 이쪽 컵홀더 아래쪽에서 이용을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도어 트림이나 이런 부분들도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요, 이 차량은요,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도 갖춰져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보스가 있어요.
어? 보스가 있네?
그래서 음질까지도 충분히 챙겨갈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오.
자, 저희는 이제 1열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1열에 탑승을 해 있습니다. 1열 시트 컨디션이요, 진짜 깨끗해요. 아니, 주름이 약간 원래 주름이 조금 있어야 되는데 진짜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신 차량이고요. 그리고 약간 어디가 찢어지거나 해지거나 이런 부분들 없이 아주 깔끔합니다. 대시보드 라인들도 아주 훌륭하고요. 가운데 우리 간지의 상징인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 스피커가 떡하니 들어가 있어요.
이거 SM에 들어가는 보스 음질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요.
네.
근데 원래 보스가 또 그랜저에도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만큼이나 음질 좋은 스피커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꼭 한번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아.
이제 전반적인 기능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쪽으로요, 핸들 열선 버튼이 이 측면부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 상태도요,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왼쪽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오른쪽으로는 블루투스 모드 이용 가능하신 차량입니다. 자, 위쪽 계기판 한번 볼게요. 현재 실키로수 80,152km의 아주 적당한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어요.
오. 이 차 싼 거네, 그러면.
많이 싼 겁니다. 정말 저렴하게 저희가 가성비 있는 금액에 준비를 한 차량이고요. 위쪽에 하이패스 ECM 룸미러 장착이 되어 있고 아래쪽으로 우리 고객님들 좋아하시는 S링크 패키지 들어가 있습니다. 당연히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여러 가지 차량의 안전한 기능들도 이 차량 버튼을 통해서 충분히 이용이 가능하신 차량입니다. 그리고 뭐 홈 버튼 좀 직관적으로 잘 되어 있어요. 주행 보조 시스템, 그리고 고객님들의 입맛에 맞게 내비게이션 화면 다 잘 들어가 있고 작동도 굉장히 잘 되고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완전 풀옵션 차량은 아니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 사용할 만한 옵션들이 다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자, 이제 후방 카메라 한번 켜볼게요.
후방 카메라 아주 깔끔한 화질로 잘 작동이 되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풀 오토 에어컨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통풍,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 통풍 열선 시트 조수석 쪽이 조금 버튼에 약간의 사용감, 까짐이 조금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아래쪽으로 넉넉한 수납 공간과 함께 12V 시거잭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키도 두 개, 키도 두 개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기어 노브 아래쪽으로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 있고요. speed limit 버튼과 크루즈 컨트롤 버튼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항상 QM6는 컵홀더가 4개잖아요. 일반 컵, 그리고 캔커피나 종이컵 같은 거는 이렇게 이 작은 구멍에다 넣으시면 돼요.
그거, 그 비타 500 같은 거 캔으로 된 거.
맞아요. 그래서 캔커피 많이들 드시잖아요. 그래서 그 정도 사이즈는 조그만한 이쪽에다가 보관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옆쪽으로도요. 와, 깊다.
와.
넉넉하다. 넉넉한 수납 공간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하지만 이 차량은 정말 금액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차량이에요.
<laughs> 그쵸.
금액이 가성비가 흘러 넘칩니다. 자, 금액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제가 오늘 보여드린 가성비의 끝판왕 QM6 차량 한번 보여드렸는데요. LED 퓨어비전 헤드램프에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에 S링크 패키지에 여러 가지의 필요한 옵션들 쏙쏙 담은 바로 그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했습니다. 하지만 금액이 정말 말도 안 되는 금액에 제가 한번 준비를 했고요. 자, 이제 금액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구독자님들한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1,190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성비 괜찮다.
정말 연식 대비 딱 적당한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고 전반적으로 깔끔한 관리 상태를 가지고 있는 그런 가성비 SUV QM6 차량 한번 준비를 했고요. 자, 이 차량 궁금하시다, 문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면 제가 직접 빠르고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고객님이 타시는 차량 대차 진행 가능하시고요. 지방에 계신 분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비대면 탁송거래 진행도 가능하십니다. 할부 상담까지 제가 직접 도와드리고 있으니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날씨가 비가 갑자기 오면서 갑자기 급격하게 추워진다고 하는데 항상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고 식사 잘 챙기시고 우리 구독자님들 모두 부자 되시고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전 다음번에 좋은 차량, 좋은 가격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